예, 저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 저 박헌영 증인.
네.
지금 그 태블릿 PC 말입니다.
네.
기종이 그러니까 삼성 갤럭시 탭이죠.
그 뭐 정확한 모델명이나 이런 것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고영태 씨가 들고 다녔던 거를 몇 번 들고 다닌 거를 몇 번 봤기 때문에 뭐 그 충전기 사오라고 했을 때 얼핏 봤을 때는 삼성 것이었고요.
네. 그게 전화 통화도 할 수 있는 기종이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문자 메시지 받을 수 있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탭 그런 류의 어떤 그 기기들이 다 그런 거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자, 그러니까 전화, 문자, 예.
네, 통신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지금 안종범 수석 한 번 보셨다고 그랬는데, 올해 2월 26일 날 부영 관계자들 만날 때 증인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 미팅에 제가 갔는데, 저희 전 사무총장님이신 그 정현식 사무총장님 모시고 같이 갔는데요.
네. 네.
그 호텔에 도착을 해서 저보고는 로비에 있으라고 그랬습니다. 저보고 이제 그 사무총장님께서 로비에 너는 대기를 하고 있어라. 그래서 본인께서 전화를 주시겠다 그랬고요.
네.
이제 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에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셔서 들어와라 그러셔서 이제 그 비즈니스로,
그 자리에 안종범 수석 있긴 있었죠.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정현식 사무총장님이 알고 계신데
정현식하고 안종범이 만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증인이 조우한 적은 없다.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그 회의가 끝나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저보고 이제 회의록을 작성하라고 하셔서 그 내용을 얘기해 줬습니다.
알겠어요. 예, 됐습니다.
네.
예, 제가 교육부 감사관님, 예, 조금만 좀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예.
저 김청현 감사관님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전에 검찰에 근무하셨죠?
예.
예. 어쨌든 제 검찰 선배신데 조금 서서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쭉 이렇게 감사를 해보면 어쨌든 최순실 씨 부탁으로 이화여대 총장과 그 다음에 학장 또 입학처장 등 보직 교수들이 같이 연합해서 정유라 씨에게 입시와 관련된 특혜를 준 것은 확인된 사실이죠.
감사 과정에서 그 부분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 수사 의뢰 요청했습니다.
검찰의 수사를
예, 자료를 다 보냈습니다.
입시 과정에서 어쨌든 입시 요강하고 다르게 금메달을 가지고 들어가고 또 승마 복장을 하고 들어가고 이런 특혜를 준 정황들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예, 그거는 뭐 무슨 교수님들의 진술도 있고 우리가 받은 자료들도 있고 그런 점들을 종합하면은 그런 정황들은 분명히 인정이
네. 네.
그 다음에 학사 유지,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신분 유지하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또 내부 규정이 이제 학교 학칙이 이렇게 내부 규정이 변화되는 등 특혜가 있었던 건 또 확인된 내용이죠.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거기도 학칙 개정하려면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누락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절차적인 이 하자가 크다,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그것도 어쨌든 총장이나 학장이라든지 상당히 학교 내부에서 조직적으로 지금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몇 사람이 연루됐다, 그런 말씀은 드릴 수 있습니다.
보직 간부들이 연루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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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직 관리들이 그냥 이제 저희가 궁금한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그 최순실 씨라고 하는 분이 이제 대통령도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것이 이제 만천하에 알려지긴 했지만, 이제 최경희 증인이나 김경숙 증인 또 뒤에 이제 입학처장님이나 이제 이런 분들 부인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개인적인 연구비나 개인적인 어떤 벼슬에 대한 욕심 뭐 등등이 결합해서 사실은 총장 입장에서는 학교에 많은 예산을 따오기 위해서 최순실의 존재와 그 힘을 알고 활용을 했던지, 또는 총장 입장에서 대통령과 직접 연결이 돼서 뭔가 이런 부탁을 받고 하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의심인데, 최순실 부분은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대통령께서 직접 최경희 총장과 어떤 이런 정유라 관련해서 부탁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조사를 하신 점이 있습니까?
저희가 뭐 감사 과정에서 확인한 바는 없고, 저희는 일단 조사할 무슨 사람들도 많고 확인해야 될 사항들도 많고, 지금 기본적으로 감사는 이 피감기관 구성원들이 입시, 학사, 연구비 집행 관련해서 어떤 행동들이 적정했냐, 그 부분에 포인트를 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그런 부분들까지는 우리가 저 감사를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총장과 대통령의 연결 가능성에 대해서는 따로 감사의 어떤 주된 내용은 아니었다 이런 말씀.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앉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김종덕 장관님, 이제 그 문학의 블랙리스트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지금 문화부 예술정책과라는 부서가 있죠.
네. 네, 있습니다.
이 예술정책과의 사무관이 이 블랙리스트를 직접 관리했다고 하는데 어떠십니까?
아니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모르십니까?
네. 사무관이 그걸 관리했다고요?
예, 예술정책과 사무관이 관리를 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예술정책과에서 지금 나주에 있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도 관리를 하고 있죠.
네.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예.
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고, 지난번에 검찰이 이제 퇴임하신 이후의 일이겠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이제 검찰이 압수수색할 때
네.
지금 문화예술정책과 사무관 컴퓨터를 검찰이 정확히 초점을 못 맞춰서 놓치고 지나갔는데, 그 이후에 그러니까 콘텐츠 산업진흥과 콘텐츠 산업실, 콘텐츠 정책관실 두 군데만 압수수색을 했는데 이 사무관 컴퓨터는 놓치고 지나가서 곧바로 그냥 포맷을 해버렸다, 이런 정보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부분은 모르시는 내용이죠.
네, 전혀, 네.
어쨌든 그러면 이제 민정수석 비망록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김기춘 비서실장이 최소한 어떤 좌파적 문화예술인 또 대통령에 대해서 불경스럽게 보이는 홍성당 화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심이라든지 응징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비망록에 여러 차례 나오는 것을 보면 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가 존재했다고 확신할 수 있는 단계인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관께서는 문화부 내에 모르는 내용이 많아서 이 부분도 모르신다는 그 취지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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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보다는 저한테 직접적으로 청와대에서 이런 걸 관리해라라고 지시하신 적도 없고요. 그런 직접적인 지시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상임위원회에서 도종환 의원님께서 여러 차례 이런 문제들이 예술위원회에서 거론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심지어는 지난번 상임위에서는 녹취록을 한번 공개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원들한테 이게 보조금 문제 때문에 이렇게까지 복잡해지는데 보조금 관리 좀 잘해라. 이게 저희 아시다시피 문체부 전체 예산의 70% 정도가 보조금입니다. 그래서 보조금 관리가 잘못되니까 매번 이렇게 시끄러운 거 아니냐. 그래서 보조금 관리 잘하라고 그렇게만 얘기했습니다. 그게 저는 아직도 그게 무슨 블랙리스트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관리됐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제 증인의 생각하고 달리 지금 김영한 민정수석 비망록을 보면 최소한 김기춘 실장 지시로 그러니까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부장판사에 대해서까지도 여러 가지 응징 방법을 강구하라는 내용들이 여기저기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네.
문화예술인에 대한 블랙리스트는 분명히 존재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책임져야 될 속칭 잘못된 윗선의 지시에 대해서 부역한 실무 공무원이 누구냐, 그런 부분이 관건이겠죠.
더 말씀, 네, 그만하실래요? 수고하셨습니다. 김경진 의원님. 예, 다음 질의는 새누리당의 장제원 의원님이십니다.